다섯,
네, 여기서 이곳을 미니까 여기를 민 거거든요. 네, 이건 이상합니다.
네.
이것으로는 당연히 이런 곳을 네, 붙이고 이렇게 늘어야지만 더 행마가 좋거든요. 네, 그래서 지금은 끊어가지 않은 거죠. 뭐 제 판단으로는 끊는 게 낫었습니다.
지금 끊는 건 좀 어려워진 건가요?
지금 끊는 건 장문이겠죠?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<laughs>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네, 밀고 올라섰고요.
자, 아무래도 어, 공격당할 돌은 아닌데요. 자, 하지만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흑돌이 계속 온다면 여기 이 여섯 점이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.
음, 네.
네, 이제는 이런 데로 와서 네, 압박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어, 실리론 약간 이득을 받지만 네, 흐름상으로는 백도 네, 흑이, 흑이 할 만한 것 같아요. 지금 이 진행은.